안녕하세요. 서재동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한 주 정도 다윗 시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사무엘 본문들을 함께 BT로 공부해 오면서 아마도 다윗에 관련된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 주 정도 다윗과 관련된 시편들을 살펴보면서 이 다윗 이야기들을 좀 더 우리가 함께 연구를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시편은 특별히 다윗과 관련되어 있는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에서는 이전부터 오경, 모세 오경은 이제 모세에게 속한 것으로 이해를 했고요. 시편 5권이죠. 1, 2, 3, 4, 5권의 5권은 다윗에게 속한 것으로 이해를 해왔습니다. 수많은 시편들, 그러니까 150편이나 되는 시편들 중에서도 다윗 시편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우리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편을 잘 보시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특별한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있는 그 제목들, 표지어로 불리는 그 제목들을 함께 살펴볼 때에 또한 그 표지어에서 언급하고 있는 상황들을 우리가 고려하면서 시편을 읽게 된다면 조금 더 이 시편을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 제가 이제 시편의 표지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시편은 정말 많은 제목들이 있습니다. 교훈의 갈 마스킬이라든지 아얄렛 샤할이라든지 우리가 히브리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런 제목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편의 제목들을 보면 압도적으로 사람 이름이 많은 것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다윗의 시 또는 고라자손의 시 이렇게 번역하는 본문들을 봤는데요. 원문으로 봤을 때 이 사람 이름으로 된 제목들은 히브리어 전치사 레라는 것을 붙이게 됩니다. 여러분, 그 히브리어 전치사 레가 사람 이름에 붙게 된다면 적어도 세 가지 의미로 우리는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를 들어 다윗의 시가 그런 경우인데요. 다윗이 이 시편을 지었을 수도 있고요. 또 하나 이 시편을 다윗을 위해 헌정된 시편일 수도 있고요. 또한 다윗과 함께 다윗이 겪었던 일들과 함께 이 시편을 읽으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의미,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이 제목들, 사람의 이름과 관련된 제목들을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다루게 되는 이 한 주 동안 다루게 되는 네 편의 시편 속에서 특별한 제목들이 있는데요. 특정한 사건과 연결해서 이 시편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더 이 시편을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시편 51편을 먼저 함께 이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제 시편 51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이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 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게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 시편 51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제목이 있습니다. 바로 시편 51편의 제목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편을 읽을 때에 이 표제와 이 제목을 따라서 사무엘하 11장 1절부터 12장 15절 그 사건 그리고 이 시편을 함께 살핀다면 우리는 더 깊이 이 시편의 내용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 시편은 장르상 참회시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참회시는 6편, 32편, 38편, 51편과 그리고 102편, 130편, 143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성적인 관점에서 볼 때 시편집에서 이 시편 51편의 위치는 정말 중요한 자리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1편부터 150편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열된 것이 아니라 일정한 신학적인 목적에 따라 배열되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앞선 50편을 잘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에게 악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의 예배를 드릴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1편은 악한 길에서 돌이키는 첫걸음, 그 회개와 올바른 예배를 다윗의 삶과 그의 고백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삶은 뭐였습니까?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선지자 나단이 그를 책망하지 않습니까? 그 책망을 들은 이후에 그의 몸말, 그러니까 반응, 그 회개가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어떤 삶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구성적인 면에서 50편과 51편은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방법을 교과서처럼 안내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편은 그래서 보시면 시인의 간구와 고백을 통해서 이제 시인의 간구로 이어지고요. 그 시인의 간구가 이제 서원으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동체를 위한 이 시인, 또는 이제 다윗의 기도로 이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첫 번째 단락 1절부터 6절은 시인의 간구와 고백이 자리하고 있으며 다윗이 그 사건을, 그러니까 밧세바와 동침했던 그 사건, 그리고 나단을 통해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달받았을 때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여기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 다윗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인자와 은혜와 긍휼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의 특별한 성품인데요. 이 세 가지 속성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세 가지가 죄를 용서해 주시는 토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께 이 세 가지를 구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절 후반절에서 2절은 이제 하나님과의 속성이 대비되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가 있습니까? 죄, 세 가지 범죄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께 대해 반역하고 적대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격에서 벗어나서 왜곡되게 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세 가지가 뭐라고요? 바로 하나님을 적대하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격에서 벗어나서 왜곡된 삶을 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이게 이 차례대로 이 세 가지 죄의 속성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모두 하나님께 의지적으로 반대하는 모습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품과 인간의 속성을 대비하는 1절에서 2절은 앞선 50편에서 죄인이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했다고 생각했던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0편에서는 이제 죄의 그 속성들을 볼 때 하나님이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그것이 헛된 것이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본문은 죄 용서와 관련된 세 가지 동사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씻다, 지우다, 그리고 깨끗게 하다. 이 세 가지 낱말은 부정함과 죄를 씻는 정결 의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사람, 우리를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어 죄의 사함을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죄악을 흔적도 없이 깨끗하게 지워주신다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3절에서 시인은 자기 죄를 안다라고 다시 한번 고백을 하는데요. 원문상으로 봤을 때 나의 죄 그리고 나 이런 것들을 반복함으로써 죄 지은 사람이 바로 나 자신임, 그러니까 다윗 자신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참회의 시작은 자기의 죄를 완전하게 알고 그것을 고백하는 것에서 시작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항상 자기 앞에 죄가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자기 능력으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 그리고 인간의 본성, 죄적인 그런 본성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님께만 범죄하였다라는 표현은 죄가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깨뜨린다는 것을 이제 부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후반절은 주의 말씀과 심판은 모두 옳은 것임을 말하고 판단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자신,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리실 판단이 어떠하든지 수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에 완전히 복종하고 순종한다는 그런 의미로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5절은 다시 한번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그런 인간의 한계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인간의 본성에 대한 이 다윗의 고백은 다시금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런 인자하신 성품에 기댈 수밖에 없음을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성품이 없으시면은 이런 용서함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6절에서 하나님께 인간의 중심 곧 내면 그 진실함을 원하시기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 시인의 은밀한 곳에 지혜를 주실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죄의 고백, 시인의 간구와 죄의 고백은 이제 시인의 간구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7절부터 12절이죠. 시인은 죄 용서에 대한, 그러니까 다윗은 죄 용서에 대한 은유로서 우슬초를 언급을 합니다. 이는 우슬초가 정결 예식에 사용이 되고 동시에 죽음의 권세로 인해 부정하게 된 자를 정결하게 하는 그런 상징적인 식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슬초는 죽음의 권세에서 자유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등장하는 색, 흰색은 사망과 폭력을 상징하는 검은색과 붉은색에서 그런 자유를, 벗어남을 의미합니다. 또한 시인은 자신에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듣게 해주시기를 소망하는데 이 소리는 시인이 갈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갈구하는 것이죠. 바로 죄 용서에 대한 소식입니다.
8절 후반절에서 주께서 꺾으신 뼈들이 즐거워하게 해달라는 이런 표현은 시인, 그러니까 다윗의 현재적인 육신의 아픔과 하나님께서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심과 또한 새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에 대한 소망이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서 37장을 우리는 상상을 해보면 이 본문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9절에서 시인은 자기의 죄를 용서해 줄 걸 간구합니다. 그리고 10절에서 12절은 용서에 대한 구체적인 간구의 내용이고 8절에서 요청한 새 생명을 주심에 대한 더 구체적인 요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다윗의 그 하나님께 대한 간구는 전적으로 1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그런 사랑의 성품에 기초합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은 정한 마음과 영을 새롭게 창조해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마음과 이 영은 인간이 존재하는 데 가장 필수적인 것이라고 성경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라는 단어를 통해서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달라는 요청은 어떤 의미냐면 바로 이 일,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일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가능하신 일이시고 자신도 하나님의 은혜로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살려는 그런 다윗의 소망을 드러낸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시인은 하나님의 영이 인간 존재의 필수적이기에 거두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간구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종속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철저하게 하나님에게 속한 존재라는 것이죠. 12절에서 이제 다윗은 자원하는 심령을 주실 것을 요청을 합니다. 이는 무엇이냐면 바로 올바른 예배, 자기가 이제 죄를 벗음으로 이제 바르게 됐을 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 16절 17절에 나오는 그 올바른 예배를 하기 위한 그런 시인의 다윗의 의지를 표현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3절에서 17절은 다시 이제 시인, 그러니까 다윗의 서원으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이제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단락은 앞선 그 단락과 인과적인 관계로서 연결이 됩니다. 다윗 자신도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을 맛본 뒤 이를 또 다른 죄인들, 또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겠다는 소망입니다. 피 흘린 죄는 사람의 생명을 위해하는 그런 죄랑 연결이 되는데 또한 구약은 피 흘린 자의 죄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갚으신다. 그 피로서 갚으신다. 생명으로 갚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이 두 가지 표현을 사용을 하는데 다윗이 두 가지 표현을 쓰는데 건져달라는, 건지소서, 그리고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이것을 통해서 죄의 사함을 간구합니다.
그리고 이제 찬송을 하겠다는 다윗의 의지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에 대한 성도의 당연한 반응, 마땅한 반응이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16절에서 17절까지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가 하나님께 자기 죄를 숨기지 않으며 자기의 전부를 드러내고 자기의 죄에 진심으로 뉘우침으로써 자기 마음, 그러니까 자기 중심을 드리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 예물이나 뭐 수많은 그런 돈이 아니라 그 예배자의 중심, 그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을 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 여기서 상한, 그리고 심령, 상하고 통회하는 그 마음, 이런 일련의 표현들이 다윗의 예배를 향한 마음들을 이제 대변해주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8절에서 19절은 기도자, 다윗의 공동체를 위한 간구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공동체의 회복을 소망하는 다윗의 간구가 시작이 됩니다. 이는 앞선 단락에서 죄를 용서받는 시인이 자기와 동일한 아픔을 겪는 죄인들을 가르칠 것이라는 서원이 이제 공동체까지 확장되는 것들을 확장되고 있다라는 것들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쌓는 것은 무너진 성벽을 세우는 것과 더불어 이제 무너진 공동체를 회복해 달라는 요청과 동일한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루어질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임을 다윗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51편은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를 바라는 그 다윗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간구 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 이 죄 가운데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도 가르쳐 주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얘기하는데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인지를 우리는 이 마음속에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는 것은 이제 여러분 우리가 고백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과 별개의 것입니다. 우리가 고백을 하면 말하면서 믿지 못한다면 소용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의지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물 뭐 이런 것들이 목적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마음, 하나님께 완전히 쏟아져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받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51편의 다윗의 고백 속에 그 모든 것들이 녹아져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 시편 51편에 담겨 있는 그런 다윗의 간절한 마음, 죄를 벗어나기 위한 그런 몸부림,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사랑의 성품에 기대는 다윗의 모습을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